자, 여기 뭐 빨간색하고, 니네 시험 볼 때는 사실 빨간색 뭐 까만색이면 구분이 없지? 다 까만색 아니야 그냥? 그치? 응. 자, 이 그래프 표시가 잘 돼, 돼 있어. 탄젠트, 탄젠트 함수고 이렇게 된 건 이제 사인이고, 그치? 그냥 봐도 구분이 되네. 탄젠트랑 사인이니까. 자, 근데 요 점의 y값이 뭔지부터 체크해볼까요? 눈에 딱 보이는데? 삼분의 파이 대입하면 루트 삼이네요. C는 루트 삼이야. 그죠? 육십 도니까 탄젠트 육십 도. 이해되죠? 자, 그리고 또 바로 알 수 있는 게 주기 정도 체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주기. 자, 사인의 주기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게 주기잖아요. 어, 절대값 b분의, b는 양수니까 그냥 b분의 이 파이에 준 결과가 파이네요. 그럼 b는 이가 되겠죠? 그죠? 어, 여기서 b도 구했어요. 여기서 c도 구했고. 그럼 나머지 이제 뭐만 구하면 되냐? a만 구하면 되겠네. a만. 그지? 자, 관계식을 한번 써볼까? 사인 함수 y는 a sin 이엑스죠? 그지? 자, 요 사인 함수가 어떤 점을 지나냐? 주어져 있는 점이 요거 하나잖아, 요거. 뭐 다른 것도 있는데, 어, 다른 건 영, 영 되는 거니까 요 점. 삼분의 파이 콤마 루트 삼이거든? 삼분의 파이 콤마 루트 삼을 지나는 함수인 거지? 같이 지나니까. 이해되시죠? 다른 건 대입하는 게 의미가 없는 것 같아. A가 소거되니까 y값 영이면. 그죠? 이런 건 대입해도 아무 쓸모 없는 애들 아니야, 지금 축에 있는 점들은. A 구하는 건데. 그죠? 자, y의 루트 삼 대입. X의 삼분의 파이 대입. 어, 그럼 사인 삼분의 이 파이는 얼마니 이거? 이분의 루트 삼이죠? 자, 루트 삼, 루트 삼 지우고 양변에 이 곱하면 a는 이네요. A 값 나왔고 B 값 나왔고 C 값 나왔네요. A, B, C는 얼마예요 그러면? 사 루트 삼이 되겠죠? 이렇게.